스웨덴 젊은 부부가 한국 차이나타운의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옆에 앉아있던 딸의 심상치 않은 기침소리에 스웨덴 엄마가 깜짝 놀라며 쳐다보는데요. 다음 순간 어린 딸의 숨소리가 거칠어지더니 힘든 듯이 목을 부여잡습니다. 부부는 황급하게 주위를 향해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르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스웨덴인 줄리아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에서 사는 줄리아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주 사랑스러운 남편인 에릭, 아들 빌, 딸 올리비아가 있는데요. 그들이 있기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답니다. 저희의 행복이 불과 4년 전에 깨질 뻔한 일이 있었는데요. 제 부주의로 인했던 사건이라서 죄책감 때문에 꺼내기 힘들지만 어떻게 보면 더 조심할 수 있게 만들어준 기억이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지만 제 가족은 웃음이 많고 여행하는 것을 즐겼는데요. 특히 새로운 여행지를 참 좋아했답니다. 그 시절 아이들이 어리긴 했으나 어린 시절부터 새로운 문물을 마주하면 시야가 더 넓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새로운 여행지를 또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여름 휴가 때 갈 여행지를 계획하던 중 남편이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때 남편이 도깨비라는 드라마에 푹 빠졌었거든요. 한동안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를 저에게 하느라고 제가 질릴 정도였습니다. 로맨틱하다고 생각하는 대사를 할 때마다 남편은 한국에 꼭 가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남편은 하루에도 몇 번씩 저에게 한국에 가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곤 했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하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치킨의 종류가 다양하다든가 제가 예상했던 것 외로 남편은 더 진지하더군요. 저는 남편의 소원이나 마찬가지인 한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시아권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아시아 쪽으로 언젠가 여행을 가봐야지 라는 생각은 했지만 영어도 잘 안 통할 것 같고 각자 사용하는 언어가 통일되어 있지 않아서 왠지 가기가 껄끄러웠죠. 하지만 남편의 염원에 의해 용기를 가지고 가기로 했었던 거죠. 더군다나 남편이 드라마를 통해서 한국어를 좀 알던 상태였거든요. 한국에 가기로 한 저녁부터 실생활 한국어를 얼마나 읊어댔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도착한 한국은 정말 좋았습니다. 깔끔한 첨단 도시 같은 분위기더군요. 저희는 우선 서울로 향했습니다. 도깨비 촬영지가 서울에 많다면서 꼭 가야 한다고 남편이 우겼거든요. 남편과 서울 여행을 하면서 도깨비 촬영지는 다 가봤던 것 같습니다. 사진을 찾아보면 온통 도깨비에서 봤던 장면들을 따라하는 남편밖에 없을 정도니까요. 그렇게 남편의 소원을 이뤄주고 나니 아이들이 칭얼거려 인터넷에서 꼭 가보라며 추천받았던 키즈카페라는 곳을 가게 되었는데요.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키즈와 카페가 함께 쓰이니 도대체 어떤 곳일까 싶었는데 아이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더군요. 물론 부모에게는 어떻게 보면 천국이고 어떻게 보면 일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긴 하더군요.
그래도 한국의 여름이 너무 더워서 밖에서 힘들다는 생각을 날려주는 에어컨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기구 덕분에 지루해하던 저희 아이들이 행복해하더군요. 빌은 처음 보는 한국 아이들과도 잘 놀더군요. 올리비아는 아직 어려서 제가 데리고 있었는데도 한국 아이들이 와서 말을 걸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호기심도 많고 친화력이 좋다는 걸 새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올리비아는 아무 물건이나 빨거나 바닥에 있는 것을 입에 넣었다가 삼키는 습관이 있었는데 처음 보는 한국 아이들이 막아주더군요. 잘못 먹으면 큰일 난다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면서요. 어떤 말을 하는지 모르지만 아이들의 예쁜 마음씨에 미소를 지었답니다. 저희는 그렇게 한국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 있는 사람들의 관심이 한국인을 대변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더군요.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며 걱정을 해주기도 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기도 하는 스웨덴에서는 느끼기 힘든 관심이었습니다. 우선 스웨덴은 어디서든 사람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고 다니거든요. 현대와 과거가 오고 가는 서울의 모습에 감탄을 내지르기도 하고 아이들을 향한 관심에 저희도 모르게 웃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할머니들은 저희 아이들을 보면 꼭 말을 걸더군요. 그러면서 손을 흔들며 마치 자신의 아이처럼 따스한 눈빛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 상황들이 재밌게 느껴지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일주일의 시간을 한국에서 지냈습니다. 너무 새롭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기억이 너무 좋으니 다음은 일본이나 중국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었죠. 돌아가기 전날 저희는 어차피 인천공항으로 가야 하니 하루 정도는 인천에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서울은 드라마를 통해서도 잘 알았지만 인천은 정보가 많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인천에 어디를 갈까 고민하던 저희는 차이나타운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의 다른 문화인 중국 문화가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게 느껴지더군요. 한 번에 두 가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 저희는 차이나타운으로 이동했습니다. 도착한 차이나타운에는 동양인들이 엄청 많더군요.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잘 구분이 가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들이 충돌하는 듯한 공간이 정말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어와 중국어가 섞인 소리도 들리고 글씨도 섞여 있는 신비로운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구분하지 못했지만 남편은 한국어와 중국어를 구분해내더군요. 식당 근처를 돌아다니다가 월병이라는 중국 음식이 있길래 유명한 것 같아 몇 개를 샀습니다. 먹어보니 나쁘지 않더군요. 그걸 들고 점심시간이라서 눈에 띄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익숙한 음식을 파는 곳으로 간 것이죠. 그러면서 그림 중에 닭날개가 있길래 그것을 시켰습니다. 아무거나 시켰다가 이상한 것을 먹고 싶진 않았거든요. 아이들에게는 무엇을 시켜줄지 몰라 아이들을 가리키며 추천해달라고 영어로 말하자 그들 중에 누군가 와서 아이들을 보더니 손가락으로 오케이 신호를 보냈습니다. 잠시 후 닭날개구이와 만두가 나오더군요. 아이들에게는 딤섬을 주고 닭날개구이는 남편과 제가 먹었습니다.
닭날개의 경우 매콤한 맛이 있어서 아이들이 먹기에는 무리가 있긴 하더군요. 남편은 매운 것을 좋아해서 잘 먹었지만 저는 잘 못 먹었습니다. 아까 샀던 월병을 좀 먹다가 옆에 두고는 잠깐 핸드폰을 하던 중 올리비아가 갑자기 콜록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딸의 등을 쓸어내리며 물을 먹이려고 했으나 갑자기 목을 잡으며 발버둥 치더군요. 무슨 일인지 잘 몰랐습니다. 너무 놀란 저와 남편은 사람들을 향해 도와달라고 소리쳤으나 모두들 바라만 보더군요. 너무 무서웠습니다. 딸의 옆을 보니 제가 먹던 월병 중 큰 조각이 없는 것 같더군요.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월병은 떡에 속하기도 하고 조각도 컸기에 딸이 먹었으면 큰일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평소에 아무거나 입에 넣는 아이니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눈앞이 깜깜해지고 식은땀이 나더군요. 응급차를 불러달라는 말에도 아무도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칠 것 같더군요. 항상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했으나 막상 상황이 닥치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군요. 중국어로 뭐라고 하는 소리만 들릴 뿐 그들은 저희를 바라만 봤습니다. 그때 누군가 영어로 무슨 일이냐고 하더군요. 앳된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놀라 고개를 들자 어려 보이는 한 소년이 저희 쪽으로 달려오더군요. 그 뒤에 친구로 보이는 세 명의 소년이 놀란 표정으로 저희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딸의 목에 음식이 걸린 것 같다고 하니 저희에게 달려왔던 소년이 올리비아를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올리비아를 세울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젓자 남편이 올리비아를 세우더군요. 그랬더니 소년이 올리비아의 등을 몇 번 때렸습니다. 올리비아가 기침만 하자 소년은 올리비아의 등 뒤에서 양팔로 허리를 감싸더니 복부를 힘껏 압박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그만하라고 하려는 순간 소년이 세 번 정도를 더하자 딸에게서 컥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입에서 뭔가 툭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소년은 하임리히법을 실천한 것이었습니다. 올리비아는 콜록거리며 바닥에 쓰러지긴 했으나 숨을 제대로 쉬고 있었습니다. 제가 올리비아를 껴안자 소년은 식은땀이 났는지 한숨을 쉬면서 다행이라고 하더군요. 뒤에 있던 소년의 친구들이 소년을 둘러싸고 환호를 질렀습니다. 저는 정말 고마운 마음에 소년을 보며 인사를 했습니다. 소년은 멋쩍은 웃음을 짓더군요. 그러면서 자신도 어린 동생이 있어서 혹시 몰라 하임리히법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하임리히법을 기도가 막혔을 때 실시하는 응급처치 방법으로 저도 배운 적은 있지만 실제로 사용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이런 다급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실행한 소년이 정말 대견하더군요. 저는 소년에게 몇 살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는 한국인이며 중학교 2학년밖에 안 되었다고 하더군요. 친구들이랑 놀러 왔다가 다들 뭔가 구경을 하는 것 같길래 와서 봤더니 이런 상황이라 놀랐다고 했습니다. 저는 감사함을 느끼며 생명의 은인인 소년에게 연락처를 물어봤지만 소년은 딸이 산 것이 더 중요하다면서 얼른 병원부터 가보라고 하더군요.
저와 남편은 결국 그 아이에게 더 많은 것을 물어보지도 못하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올리비아의 기도를 막았던 이물질이 빠졌기에 괜찮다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소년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소년의 연락처를 물어봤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희 4명은 무사히 스웨덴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고등학생이나 성인이 되었을 그 소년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네요. 그 소년 덕분에 저희 딸은 여전히 잘 지내고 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스웨덴에서 소년의 앞날이 항상 평안하기를 기도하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줄리아 씨가 보내주신 음식물이 딸의 기도를 막았으나 한국 청소년이 하임리히법을 이용해 구해주었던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